세상에 노래요.
송화가루가 장난 아니야.
응. 지금 배도 안 고프겠어. 송화가루를 너무 많이 먹어.
오.
세상도 노란 것 같아. 저 다 뿌연 것 같은데.
아, 일로 가도 돼.
응.
우리 135번이지.
응. 나도 찍어줘.
김태주 선상곱창. 일단 최대한 졸여야 돼. 그 김치 한번 넣어볼까?
응.
김치를 일단 물에 이불 덮듯이
반가.
또 쪼리.
쪼려. 또 쪼리. 이거는 인내심이 많이 필요한 요리라, 그치, 성복은? 계속 졸이고 졸이고 졸이고.
김치가 익었습니다.
김치를 한번 잘라볼까? 이거는 뭐 그냥 막 자르면 돼.
그래, 원래 막 잘라야 맛있는 거라.
맛있는 거라?
왜?
조금만 졸이면 된다. 조금만 기다려라. 이제 먹어도 되겠다.
비주얼 좋아요. 비 받아서.
그냥 아니면 꽝 한 잔 먹고 하자.
오늘 운전한다고 수고했어.
짠. 빡시긴 했지.
응, <laughs> 완전 진짜 10시쯤 나와가지고. 6시간을 빡 뗐었네.
아,
곱창 꾸리꾸리한 향이 더 나는데.
곱창, 응, 곱창 많이 나지.
아, 이 집의 특징인가? 곱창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다.
응, 근데 나야지 진짜.
김치 맛있어.
곱창이니까.
너무 맛있는데? 땅콩에서.
그보다 내일이 걱정이다. 내일이 비 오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잘 버틸 수 있을지.
뭐지, 집에 가면 되지. 뭐 걱정 왜 이렇게 많이 해? 걱정 인형이야?
너 T야?
나 좀 티화 돼가고 있어, 너 때문에.
아 진짜. 그냥 내 이렇게 뭐 어찌 되겠지.
응, 어찌 되겠지. 굿모닝. 밤새 송진가루가 폭삭 내려앉았다. 아, 침대. 아, 귀여워. 띠노 너무 귀여워. 간다. 팔짝팔짝 튄다.
5월인데 너무 추워.
오전이네?
5월이라고.
아.
따뜻하게 차를 마십시다.
좋군요. 이렇게 예쁘게 싹.
너무 차는
커피 한잔 할래요?
굿스멜.
짠짠.
지금 뭐해?
책 읽는데?
비 오는데 책 읽어?
그치. 맛있겠다.
저녁
아, 맛있겠는데.
간식. 마실래 뭐?
<laughs> 뭐라는 거야?
마시멜로 먹어볼까?
응. 내가 캠핑 가면 마시멜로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또 저렇게 따네. 잘했어.
난
응. 우리 집에 남아있는 산적꼬지 가지고 왔다. 캠핑은 먹으러 오는 거지요.
마시멜로.
색깔 좀 나오는데 가래떡 같다.
응.
탔네. 그런 거 맞아. 이런 식감이야? 그냥 파삭하네?
응.
이런 거구나.
여기 해봐, 살이.
우리 오늘은 주문진에 있는 수산시장 가서 회를 떠왔는데 이게 총 뭐지 35,000원치.
응.
그리고 플러스 할복비 회 떠주는 값 5,000원 해서 어쨌든 총 40,000원. 멍게, 오징어, 얘네는 몰라요.
응.
광어랑 어쩐 조금이 한 3마리 있었나?
응.
3마리인가 4마리, 맞지?
맞아.
오랜만에 진짜 오징어 회 먹는다, 맞지?
아, 진짜 오랜만에.
오징어 회는 잘 먹을 일이 없어.
응. 옛날에는 진짜 어릴 때는 오징어 아저씨 트럭 차 와가지고 산오징어 진짜 많이 먹었는데 집에서 그냥 아빠가 사와가지고. 그래서 맛있게 잘 먹어보자.
오징어 회부터 먹어.
응.
무슨 한치 같아. 맛있다.
와, 응. 집에 갈 때 사가야 되나? 오징어 너무 맛있다.
이건 거의 바닷가 오면은 거의 공식이야.
응. 무조건 먹어야지.
어,
난 너무 좋아해.
육식도 좋.
자, 탁 찍어가. 나는 고수니까.
소주.
이건 먹으면 나랑 사귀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1차를 하고 산책입니다.
저녁 산책.
저녁 산책.
좀 춥네.
집을 맞으면서. 늘 마지막은 아쉬운 것 같아, 그치, 뭐도. 또,
막날이라 그런가. 너무 시간이 빨리 가네.
오늘 아침에 하면서 너무 춥다, 오늘 잘 버틸 수 있을까 이랬는데.
그래도 오늘 저녁이 고비라. 너무 추워서 <laughs>
<laughs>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
맥주 때리고 바로 자자. 그러면 덜 추울 수도 있어. 너무 두드려가지고.
이야.
추워.
너무 춥다.
얼굴이 추워. 잘 때. 어쨌든. 칼칼한
자기가 준비를 해놨대. 시나리오랑 먼저 써놨대.
깻잎 맛있어.
커피 드시러 오세요. 이거 먹어보자.
이게 더 맛있을 것 같긴 해. 이건 그냥
다리.
그런 느낌.
이거 단맛이 좀 덜하고 고소. 먹어봐.
그래도 커피는 없애서 좋다.
강릉 커피가 유명하지.
맛있네. 이것도 맛있다.
응. 올려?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진짜 순두부 향 확 나.
응.
그러니까 순두부맛 많이 난대, 나는.
음,
진짜 먹어볼 만한 것 같아.
음.
줄도 오래 안 서고 금방금방 뭐 줄이 줄어들어.
미각이 맛이 갔나 봐, 나는.
나는 이런 맛 좋아해요. 막 진하지 않은데 고소하고 은은한 맛. 피스타치오 기절이다. 들으라고?
먹어봐.
피스타치오 뭐 맛있지. 너무 맛있지. 피스타치오와 또 피스타치오 맛.
응.
<laughs> 변화무쌍한 날씨. 이제 집에 가자.